얘들아, 이제 뛰어놀 시간이야.
우리 아이, 절 따라오세요.
저건 또 뭐지?
당신의 안전을 위해.
정말 그게 최선이야?
깨진 유리와 피 묻은 손자국은 괴담의 클리셰 요소죠.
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.
동행훈련.
고객님의 객실이
오래 살아 비둘소리야.
엎드려.
똑똑 룸서비스입니다.
가만두지 않겠어. 저쪽, 정말 그게 최선이야?
응?
정말 그게 최선이야?
왜 불쌍한 메이드를 괴롭히는 거죠?
가를 지르게 될 거야. 동행훈련.
이건 아니지.
절 따라오세요.
한 번 더?
우리 아이.
손.
하, 정말 걱정 끼치는 손님이라니까.
자, 달려봐.
물러서!
절 따라오세요.
이게 뭐지?
우리 아이.
지금 가요.
당신을 위한 서비스예요.
가만두지 않겠어. 섞여버린 것 같아. 괜찮겠지?
깨진 유리와 피 묻은 손자국은 괴담의 클리셰 요소죠.
내가 따라줄. 야! 아! 진짜.
동행풀명.
왜 불쌍한 메이드를 괴롭히는 거죠? 고객님의 객실이 준비됐어요.
저건 또 뭐지?
절 따라오세요. 우리 아이 똑똑 룸서비스입니다.
섞여버린 것 같아. 괜찮겠지?
아, 정말 걱정 끼치는 손님이라니까. 진정하세요.
도망쳐라, 필멸쳐라.
자, 달려봐.
절 따라오세요.
이게 뭐지? 저건 또 뭐지?
아, 어깨에 그건 뭔 당신을 위한 서비스예요.
<laughs> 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.
깨진 유리와 피 묻은 손자국은 괴담의 클리셰 요소죠.
찢어주지.
진정하세요.
자, 달려봐.
절 따라오세요.
나 이게 뭔지 알아.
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.
저건 또 뭐지?
당신의 안전을 위해
이건 너희를 위해 정성껏 준비한 선물이야. 잡았어. 재료 상점의 사장님이 효과가 있을 거랬어. 날 믿어. 진정. 경호원!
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.
경호원은 어디 있는 거야?
엎드려.
이게 뭐지? 한 병 더? 저건 또 뭐지?
훈련은 길게, 자유는 가끔.
정말 그게 최선이야? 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. 즐기라고. 히포는 동료를 포기하지 않아. 물론 소더비도 그렇고.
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.
자, 달려봐.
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.
불쌍한 놈들을 괴롭히는 거죠.
정말 그게 최선이야?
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.
손.
한 병 더?
엎드려.
잡았다. 진짜.
훈련은 길게, 자유는 가끔. 동행훈련.
물러서.
고객님에게 절 따라오세요.
이건 내 최고의 레시피야.
고객님에게 우리 아이.
이건 내 최고의 레시피야.
절 따라오세요. 또 룸 서비스입니다. 당신을 위한 서비스예요.
섞여버린 것 같아. 괜찮겠지?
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. 우리 아이.
저건 또 뭐지? 나 이게 뭔지 알아.
저건 또 뭐지?
당신의 안전을 위해.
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.
정말 그게 최선이야?
이건 너희를 위해 정성껏 준비한 선물이야. 이포는 동료를 포기하지 않아. 물론 소더비도 그렇고.
도망쳐라, 필멸자들아! 찢어주지.
절 따라오세요. 우리 아이.
이게 뭐지?
손. 당신을 위한 서비스예요.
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.
자, 달려봐.
젠장!
도망.
저건 또 뭐지?
절 따라오세요. 고객님의 객실이 준비됐어요.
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.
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.
당신의 안전을 위해.
가만두지 않겠어.
또, 또, 룸서비스입니다.
저쪽. 물러서! 동행불능.
지금 가요.
절 따라오세요. 하, 어깨에 그건 뭔가요? 우리 아이.
내가 따라줄.
하, 정말 걱정 끼치는 손님이라니까. 녀석이 깼어요. 깨진 유리와 피 묻은 손자국은 괴담의 클리셰 요소죠. 고객님의 객실이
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.
엎드려.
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.
또 룸서비스입니다.
죄송합니다, 아가씨라고 해야지. 밝은 불빛이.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.